투게더에 좀 올려놔 주세요. 투게더에 그 이틀 전에 그 내가 이게 젓가락이 이게 딱 붙어 있던 거 그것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려놔주시면. 예, 이스타 에그 실험 중 1,000원. 예, 똥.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 감사 임마! 자, 투게더에 올려놔 주십시오. 올려놔주면 내가 칭찬해 줄게요.
야, 야, 아,
<laughs>
자,
에이씨, 그냥 에이구.
예.
예, 내 목소리만 버그 난단다. 어? 예, 애새끼 목소리는 버그가 나진 않지. 자, 한 이틀 전인가에 그 가사 도우미 얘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젓가락 보여준 부분 있으면 캡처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요 버그를 고쳐달라고 할까 그냥 고치지 말아달라고 할까 고민이네요.
합방 언제 하기로 하셨나요? 아, 참고로 1,000원 도네입니다.
그래, 1,000원 도네 맞아. 합방 목요일날 합니다. 목요일날 저녁 때. 투게더에 올렸어? 벌써 찾았어요? 맞는 거 같네. 자, 이제 그만!